사실 오늘은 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싶었어요. 이야기 많이 하면서 어, 저한테 궁금하셨던 거나 아니면 뭐 본인 이야기나 이런 것들 저한테 하고 싶으신 거 있으면은 많이 많이 댓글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고 대화 나눠보도록 할게요. 아이씨, 이런 거 진짜 오랜만이다. 됐다. 음. 저 까맣게 좀 타지 않았나요? 지금?
아, 그 재진 씨가
그래.
이렇게 브이라이브를 하고 계시길래 제가 방해하려고 왔어요.
재진이 많이 탄대, 귀여워. 오빠, 홍기 오빠 라이브 한대.
<laughs> 이재진 방해, 빨리 글 써주세요. 이-
아, 그만해, 뭐야! 희연아, 전화해서 빨리 끄라 그래. 지금 나한테 집중해야 되니까.
어, 이재진 씨 방해를 해야 돼서, 네, 재진 씨를 방해. <laughs>
너무하네, 홍기 형. <laughs> 일부러 방해하려고 튼 건가?
재진 씨 브이라이브 하는 거, 브이라이브 하는 거 빨리 보러 가세요.
쉽지 않아, 역시.
아셨죠?
아, 홍기 형이랑은 사실 군대에서 뮤지컬.
보러 가세요, 지금.
<laughs> 홍기 형 안녕하세요. 어, 나 아까도 통화했어요, 근데. 아까도 통화하고. <laughs> 아니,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홍기 형은 저 안 만났으면 인생에 낙이 없었을걸요, 진짜로. 여러분도 알잖아요, 옛날부터. 옛날부터 그렇게 제 엽사 올리고 너 유명하게 만들어준다 그러고. 제가 원한 게 아닌데. <laughs> 여러분, 그러면은 홍기 형하고 통화를 하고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아쉽지만 다음 기회를 또 한번 봐봅시다. 형님, 그, 왜, 왜 방해하시는 거예요?
아니야, 나 그러고 너 너네 방 놀러 가라고 내가 그러고 끊었어.
아, 그래요? 아니, 팬들이 형 목소리 들려달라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진짜?
네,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지금 하고 있는 거야?
네, 지금 하고 있어요.
아, 나 지금 게임 중인데?
오케이.
오케이.
다음 기회를 <laughs> 이제 연락드릴게요.
오케이.
바로 끊어버리시네. 지금 게임 중이래요. 미안합니다, 여러분. 다음에 제가 한번 꼬셔가지고 같이 브이라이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뭐 그거는 저의 생각이지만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아, 오늘 벌써 한 시간 했는데 다음에 또 빠른 시일 내에 기회를 좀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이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. 어...